한국인은 아무렇지 않게 하던 행동을 한국에서 외국인이 보고 깜짝 놀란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명품 좋아하시나요? 한국은 실제로 명품을 많이 구매하는 나라 중 하나인데요. 해외에 많은 명품을 만들고 파는 기업에서는 한국을 우선순위로 두는 경우가 점점 증가할 정도로 명품 소비가 많은 나라가 한국입니다. 이것은 한국 경제력이 증가하면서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한국이 처음 일 인당 지엔아이 일만 달러를 돌파한 것이 천구백구십사 년이고 이만 달러는 이천육 년, 삼만 달러 이천십팔 년으로 십이 년마다 일만 달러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처음으로 지 세븐 국가인 이탈리아 일 인당 지엔아이를 넘어서기도 했죠. 이렇게 한국 경제력이 올라가며 자연스럽게 명품 소비도 많아진 것이죠. 명품을 구매하는 사람 대부분은 의류, 장신구 브랜드 소비가 높으며 고급 외제차 수입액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은 명품을 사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일 위가 다른 사람에게 과시하기 위함이었으며 이 위가 자기만족이었습니다. 그런데 남에게 과시하기 위해서는 집에 장식해놓고 사진으로만 자랑하는 게 아닌 이상 의류나 장신구는 입거나 장착을 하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는 행동이지만 해외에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국으로 여행 온 외국인이 한국 사람들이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니거나 옷, 지갑 등을 아무렇지 않게 길에서 입고 꺼내는 것을 보고 충격이라며 올린 글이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한국을 여행하며 한국인들의 충격적인 행동을 볼 수 있었다. 서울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컸으며 추천받은 곳들은 사람이 굉장히 많았다. 그런데 믿기지 않겠지만 한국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도 명품 가방을 든 여성들과 명품 시계를 찬 남성들을 볼 수 있다. 심지어 아무렇지 않게 가방에서 물건을 꺼내 한 손에는 가방을, 다른 손에는 물건을 들고 있는 경우도 자주 볼 수 있었으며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는 사람도 많았다. 한국 사람들은 소매치기가 두렵지 않은 것일까? 분명 그 사람들의 비싼 물건은 눈에 보이지 않는 소매치기에 타겟이 되었을 것이다. 한국 사람들은 좀 더 자신의 물건을 아낄 필요가 있으며 외출할 때는 감출 필요가 있다. 이천 달러가 넘는 가방을 아무렇지 않게 들고 걸어가던 한국인은 잊혀지지가 않는다. 심지어 그녀는 일행이 없었고 혼자였다. 만약 한국 사람이 유럽으로 여행 온다면 절대 한국에서처럼 행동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들은 유럽의 모든 소매치기범의 타겟이 될 것이다. 여기까지가 짧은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이 글처럼 실제로 해외에서 한국인을 상대로 소매치기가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에서의 안전한 생활에 익숙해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글에는 유독 일본 사람의 댓글이 많이 달려있네요. 그럼 해당 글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너가 한국에서 무엇을 느꼈는지 안다. 하지만 한국은 안전해. 사 년 동안 소매치기범을 길에서 본 적이 없어. 유럽에는 소매치기 방법을 개발하는 사람이 있어. 점점 더 정밀해진다. 카페 밖에 앉아있는데 어떤 남자가 내게 다가와 마술을 보여주더니 옆에 있던 사람이 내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빼가려고 했다. 내가 한국에서 평생 살고 싶은 가장 큰 이유야. 내 언니는 미국에서도 꽤 치안이 좋은 지역에서 살았지만 은행에서 나온 뒤 삼 분 만에 가방을 소매치기 당했다. 언니는 그를 따라갔고 주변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 그리고 골목에서 같은 무리에게 맞았고 크게 다쳤다. 이 일 동안 눈을 뜨지 않는 언니를 보고 슬프고 무서웠어. 하지만 한국에선 이런 걱정을 하지 않아서 너무 좋아. 한국에도 소매치기 범이 있어. 내 세 번째 사랑을 서울 강남에서 소매치기 당했다. 하지만 용기가 부족해서 말도 걸지 못했지. 너는 그것을 평생 찾지 못할 거야. 한국에 소매치기 진짜 있어. 이천십팔 년에 나는 스마트폰을 잃어버렸고 범인을 찾았는데 한국이 아닌 다른 아시아 사람이었다. 한국은 일본과 가깝게 붙어있지만 완전히 반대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돈이 많아도 명품을 사서 허세를 부리지 않는 일본 사람을 보고 배우면 좋겠어. 우리는 명품을 사지 않는다. 일본이 명품을 사지 않는다고? 내가 일본에서 살고 있는데 이십 대 대부분은 한 개 이상의 명품을 가지고 있다. 심지어 십 대도 많이 가지고 있어. 나는 카메라를 잃어버린 적이 있어. 정말 잠깐 가방에 집중하지 못했는데 카메라가 든 가방을 누가 훔쳐갔어. 비싼 건 아니었지만 내 추억을 잃어버린 것에 슬펐다. 명품을 왜 사는지 이해 못하겠어. 같은 물건에 브랜드만 추가하고 백 배 높은 가격에 팔아도 사는 사람이 있다. 프랑스 명품 회사 씨이오는 비싸면 비쌀수록 잘 팔린다 라고 말했다. 남한테 자랑하기 좋아하고 과시하기 좋아하는 한국인들이 특히 명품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소매치기가 많은 한국이라도 명품을 길에서 내놓고 있는 거야. 나는 일본의 명품을 들고 있는 사람을 거리에서 본 적이 없다. 명품은 한국인같이 과시하려는 사람들이나 사는 거야. 너 미쳤어? 나는 이만 달러의 알 시계를 사기 위해 세 달 전부터 돈을 모으고 있는데 너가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거지 안 사는 것처럼 말하지 마. 일본인들이 명품을 얼마나 많이 사는데 너 일본인 맞아? 아니면 그냥 한국인을 안 좋게 말하고 싶어서 사실보다 욕하는데 초점을 맞추다 사고가 이상해진 거야? 적어도 너는 그 말을 유럽이나 미국에서 하면 안 될 거야. 총을 맞고 싶지 않다면 말이야. 과시도 돈이 있어야 되고 돈은 능력이다. 네가 과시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야. 일론 머스크가 햄버거를 먹으며 나는 이 음식보다 비싼 음식은 먹지 않는다 라고 말할 정도의 자산이 없다면 당장 댓글을 삭제하는 게 좋을 거야. 미쳤네. 평균적인 일본 사람들은 이 사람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나?
오늘부터 명품 들고 있는 일본 사람 보면 소매치기에도 정당방위다. 한국은 부유한 나라니까 누군가 가방을 훔쳐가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야. 한국이 부유하다고? 아직도 일본에 돈 달라고 떼쓰는 어린아이 같은 나라가 한국이야. 그리고 한국이 잘 살게 된 이유가 일본 옆에 있어서다. 한국은 충분히 부유한 나라야. 한국을 가난한 나라라고 말한다면 열 개 나라를 제외한 모든 나라를 가난하다고 말하는 거야. 일본의 입장에서는 가난한 게 맞아. 그리고 부유해서가 아니라 한국은 오랫동안 가난한 나라였다가 최근 경제적으로 조금 발전을 하니까 허세를 부리기 위해 명품을 사는 거다. 일본은 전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돈을 벌어도 명품을 잘 사지 않아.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해 사치를 부리지 않는다. 내가 아는 일본 사람은 전혀 안 그렇던데 그 사람은 일본 사람이 아닌가? 브라질에서 소매치기 하는 내 친구는 일본과 한국 사람은 좋은 타겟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일본 사람보다 한국 사람 지갑에 돈이 더 많을 확률이 높다고 말했어. 한국인은 원래 자랑하는 거 좋아한다. 그래서 티비에서 자주 일본보다 조금 더 나은 점이 있다면 항상 방송한다. 나도 정말 놀랐어. 내가 매우 갖고 싶었지만 비싸서 사지 못한 가방을 한국인 여성은 들고 길거리를 활보했다. 그녀는 무방비했고 그것을 보니 순간적으로 갖고 싶은데 방법 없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자주 나쁜 생각을 한다. 하지만 실제로 행동하진 않아. 누구나 처음은 생각만 한다. 너는 스스로 경찰서에 가서 나는 미래에 물건을 훔칠 사람이다 라고 자수하는 게 좋겠어. 아마 대부분은 가짜일 거야. 백 년을 넘도록 한국과 중국이랑 교류한 일본인으로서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 가짜를 진짜처럼 만드는 건 한국과 중국이 최고야. 그리고 그들은 가짜라는 것을 알면서도 사는데 별로 부끄러워하지 않아. 이 말 진짜야? 내가 인터넷에서 찾아본 결과에 의하면 한국은 명품 소비량이 높은 나라 중 하나야. 오랫동안 진짜를 가짜로 만들다 보니 그 나라 사람들도 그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는 거야. 그리고 한국과 중국에서 만든 가짜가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다. 소비량도 한국이 발표한 거라 믿으면 안 돼. 한국에서 발표한 게 아니고 회사에서 발표한 것을 합친 거야. 중국도 한국도 모두 명품 소비량 굉장히 높아. 근거 없는 일본 사람들의 말은 종종 볼 수 있다. 대부분 한국과 관련되어 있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